이 부 방송 시작합니다. 음, 원래 이런 건 일 부, 이 부를 나눠줘야 된다고요. <laughs> 자, 으, 자, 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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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음, 당황하셨죠? 저도 많이 당황했습니다. 갑자기 채팅창이 사라졌거든요. 그래서 어, 리방을 했습니다. 원래 이렇게 한번 리방해줘야 방송에 렉도 안 걸리고 여러분도 좋고 나도 좋고 <laughs> 다시 아무튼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이곳을 다시 세팅을 해야겠네요. 음흠. 안녕하세요. 이 부 시작합니다. 자, 공, 아, 국 다 끓었어요. 국을 다 끓이고 밥도 다 됐고, 자, 공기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. 여러분들 죄송해요. 제가 채팅창이 다 사라져버려가지고 그냥 방송을 다시 켰어요. 다시 베타! 베타! 어, 이거 장갑 어디지? 국 가져올게요. 오케이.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방학이에요? 저는 평생 방학입니다. <laughs> 아, 학교에서 복학할 건지 휴학 더 할 건지 그거 통시, 통지서 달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뱃요님 수도권에서만 활동하시나요? 아니요, 저는 어, 이곳저곳 가고 있습니다. 아직 그 공지를 완벽하게 올리진 않았지만 어, 그러니까 다음 달 이월 달에는 광주, 전라도 광주에서 열리는 주시 페스티벌 가고요. 그다음에 삼월 달에는 대구에서 열리는 대구 코믹월드 갑니다. 음. 그 외에도 부코, 이월 부코를 오, 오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월 부코는 아직 미정이에요. 음. 지금 전주에 사는 제 친구가 전주 빼고 다 간다고. 아니야, 전주도 간 적이 있어. 학생 때, 학생 때 갔었어. 저 전국, 어, 돌아야죠. 음. 아, 디쿠, 디쿠도 가야 되는데. 음. 맛있어. 따뜻해. 맛있어. 오늘 화장 꿀기라고요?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공들여서 화장했어요. 오늘 음, 이 정도만 해도 화장 어, 잘하는 건데.
코스하고 부코 가려 했는데 현장 티켓 구매해도 입장 가능한가요? 그 현장 티켓이라는 게 어, 일반, 그니까 뭐라 그래야지? 그 보통 코스분들이 예매권을 미리 사는, 사 놓는 이유는 그거예요. 뭐냐면요. 그건 제 이월 달에 올라오는 코스 큐 앤 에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보통은 검, 검색하면 나오긴 해요. 근데 제가 영상, 영상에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, 그거를. 어, 지금 얘기, 얘기해버리면 영상에서 얘기할 수가 없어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음. 그 제 실친 한 명이 어, 자기랑 왜 안 놀아주냐고 계속 방송에서 분탕질을 치시는데요. 네, 올라오세요. 올라오면 노, 놀아드릴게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쌀밥 먹방입니다. 쌀밥. 아, 뜨뜨. 십이 코 때 같이 있던 유딩형이요? 네, 유튜버긴 해요. 맛있다. 저거 오물오물 움짤 찍어드릴게요. <laughs> 옷 어울려요? 다행이다. 저 사실 여기 안, 안 원래 이렇게 잠겨야 돼요. 근데 어 사이즈가 좀 안 맞는가 봐. <laughs> 이영실 코스도 한번 해야 되는데 제가 이영실도 네, 나름 주제가 다 한 장르이기 때문에 너무 재밌어요. 그분 유튜버 이름은 제 영상 보시면 나옵니다. 가끔 음, 같이 많아서. 포켓몬 코스 해야 돼요. 포켓몬 코스 뭐 할지 고민이에요. 그 사실 지금 베스트 위시번에 나온 아이리스라는 캐릭터 여러분 아시나요? 펑이 아시죠? 그 캐릭터 하고 싶은데 가발만 이십만 원이래요. 음, 돈 모아야 돼요. 음. 어, 럼라 캐릭터도 해야 되고 제가 지금 일단 지금 확정인 게 일 코 때 미치고 그 다음에 코난 한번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코 때 피카츄 이렇게 있어요. 일단 하고 다 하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 내 위시를 <laughs> 너무 많아서. 어? 포켓몬 지우 베스트 위시 버전 오신다고요? 헐 대박. 나중에 저랑 팀코 하실래요?
어, 보면 오야. <laughs> 트윈, 저 사실 그, 그 뭐냐 그, 어, 제가 어, 음, 이걸 여기서 말해도 되나? 제가 A님이 생겼습니다. A님이 생겨서 A님이랑 같이 코스프레를 많이 할 거예요. 백년님 이영실 캐릭터 좋아하세요? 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안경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나가나 헤이즈 같은 캐릭터고 하나도 없고 음 레이디는 안 맞을 것 같아요. 만약 한다고 해도 아까 추천해주신 래퍼 같은 캐릭터가 낫지. 안녕하세요. 진짜 할 하우스버스가 너무 많아. 시미즈 그 여자 여자 캐릭터 맞죠? 그 검은 머리에 헤이즈도 안경 쓰고. 제가 안경을 쓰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, 음, 그러니까 코스프레 하시는 분 중에 눈이 안 좋으신 분들도 많아서, 근데 안경 보이잖아요. 그래서 렌즈를 껴야 되는데 렌즈도 못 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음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안경계를 추천하는 게 어느 정도 있죠. 그래서 그, 어, 네, 남자친구가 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덩치 큰 안경캐를 찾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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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일본 사람이세요? 아니에요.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십오일 금요일 서울의 최신년 산부인과에서 태어났습니다. 한국인입니다. 엄마도 한국인이고요. 아빠도 한국인이에요. 남자친구가 있지만 남자친구가 있다는 것만 알려드리고 <laughs> 딱히 영상에는 안 나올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가 이제까지 어, 남자친구가 나온 두 명이 있어요. A라는 남자친구와 B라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둘 다 지금은 제 남자친구가 아니죠. 그리고 그 영상은 이제 빠이빠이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 다이아, 그러니까 작년 다이아티비 그 페스티벌, 다이아 페스티벌 영상이 없는 거예요. 네, 여러분 지금 방송하면서 잠깐 끙끙 거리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. 그 앞에서 동생이 운동하는데. 인스타는 안 해요. 너무 어렵더라고요, 저한테. 어, 오늘 밥 진짜 잘 들어간다. 저 카트라이더 덕분에 멜트 보고 찾아오게 됐어요. 아, 저 안 그래도 이번 주 토요일 날 코스피크 말고 카트라이더 경기 보러 가요. 렁마 코스하고 갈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남자친구랑 찍는 영상을 대놓고 올리진 않는데 코스프레 하다 브이로그에 잠깐 출연할 수도 있어요. 음, 누군지는 안 알려줌.
일요일날 오시는 분들이 뱃요님 왜 일요일 안 오시고 토요일만 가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저도 아쉬워요. 근데 이제 양일 되면 체력이 없어요. 사인! 사인 저야, 저야 좋죠. 너무 감동적인데? 여기 화장이 지워졌어. 계속 신경 쓰여요. 눈 대따 크네요. 사실 이거 눈 여기에 반전이거든요. 근데 허 귀여운 거예요. 공시 보고 뱃요님 보러 거예요. 화이팅! 꼭 드세요. 일코 토요일날 오시는 분들은 진짜 다 만났으면 좋겠어요. 그 누구나 미치코 한다 그랬잖아요. 제 오인격에 공막 렌즈를 낄 거예요. 이따시만한 거. 그래서 흰자가 안 보이는 미치코를 찾으시면 됩니다. 어, 팀코가 두 개 팀코가 있는데 저 말고 미치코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헷갈리실까봐 저는 여기 눈 흰자가 없습니다. <laughs> 흰자가 없을 거예요. 제 공막 렌즈 정말 코스프레는 자기가 하고 싶을 때 하면 돼요. 가발 세팅 잘하는 법. 일단 쇼 가발을 세팅하기 크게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이제 장발 가발 캐릭터 더듬이 있는 캐릭터 힘들죠. 그래서 저는 그냥 돈 주고 세팅 막 해요. 하. 부모님이 별로 좋게 조, 아니, 좋게 보시지 않는다고. 어, 그래요. 주변에 그 코스프레라는 취미에 대해 부모님의 반대가 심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음. 진짜 뭐 우리 집은 약간 프리한 편이라서 그냥 얘가 뭘 하든 사실 그럴 나이도 아니지만 음, 성인이니까. 아, 그래서 제가 어, 가끔 댓글창 보면은 제 영상을 보고 코스프레에 대해 인식이 좋아진 분들도 계시고 어, 취미를 코스프레로 정한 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뿌듯한데 아직도 그 코스프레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다른 분들한테 물어보면은, 그러니까 제 영상을 접하신 분들은 그 인식이 좋아졌는데 아직 그걸 모르시는 분들은 코스프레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음. 아예 성적으로 보거나 어, 좀 그 오타쿠 자체를 까내리는 그런 시선들, 그게 안 좋기 때문에 음, 그런 거를 최대한 개선할 수 있어, 있도록 하는 유튜브가 되는 게 꿈이긴 해요. 음. 제가 일일이 그 모든 분들의 부모님을 설득할 수는 없지만 예, 인식이 전체적으로 좋아진다면 그런 취미를 갖는 데 있어서 어, 막 걸림돌이 되지 않는 그런 세상이 올 거예요. 공망 렌즈, 공망 렌즈 그래 걱정돼요. <laughs> 할 수 있을까 내가?
꽤 외국인이 많이 들어오네. 트위터 하는 법 알려주세요. 그건, 그건 저보다 네이버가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리고 트위터는 진짜 시작 한번 해봐야 돼요. 처음에 좀 헤매는데 한 몇 달 뒤에 트위터만 붙잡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코스프레 처음 하는데 쉬운 코스프레? 음, 그것도 이월달에 올라오는 영상 알려드릴게요. 귀여운 목소리 내주세요. 안 귀여워요? 네, 네, 네. 죄송합니다. 방금 좀 무리수였어. 음, 지금 채팅창을 제가 다 읽어드리지 못한 거 너무 죄... 제가 음, 두고두고 참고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트위치면 클립각이었대. 아, 저 진짜 돈 열심히 모아서 방송 하고 싶어요. 단발 가발이 쓰기 편해요? 긴 머리 가발이 쓰기 편해요? 이거는 어, 단발 가발이요. 왜냐면 긴 머리 가발은 일단 어, 엉킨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어가지고 힘들어요. 올해 저는 스물두 살입니다. 네, 부르셨나요? 도배를 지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잦은 도배는 강퇴의 대상입니다. 처음 코스프레 뭐 했는지는 일부 방송에서 나와요. 음. 네, 관리하기도 편하고 보관도 편해요. 요새 아는 누나, 친구, 동생들이 기능이처럼 생겼다고 해서 친구 대학 졸업, 졸업날 기능이 컨셉하고 갈 생각인데 괜찮겠죠? 라고. <laughs> 컨셉까진 괜찮아. 컨셉은 일단 어, 사, 컨셉 사복 같은 경우에는 사실 코스프레의 경계가 굉장히 모호한데 음. 어, 남친분 쓰고 덩치 큰 캐릭터 찾는다 하셔서 찾아봤는데 단간론파의 초고급 곤충 채집기 가가 있어요. 어, 제가 참고해보기도 바로 어, 하겠습니다. <laughs> 말이 어 방금은 어 밥을 너무 잘 먹어가지고 꼬였어요. 장발가발 네 써봤죠. 저번에 피피미라든가. 음. 언제 처음 화장 시작하셨나요? 중학교 이 학년이요. 음, 이제 칠 년 차예요. 네, 진짜 못했는데. <laughs> 단발로파 들어온데 아직 한 적은 없어. 네, 여러분 일단은 어 밥을 다 먹어서 음, 오늘 방송 컨셉은 하나요 코스프레를 하고 쌀밥을 먹는 그런 방송이었기 때문에 어, 여기서 오늘 방송 마무리를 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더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리려면 편집을 빨리 하기 때문에 방송 끝나고 <laughs> 편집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음, 빠. 네, 방도 이렇게 치워야 되고, 네. 아, 재밌... 잠깐만, 이건 컨, 자, 텐션 올리고. 오늘도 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실시간 다시 보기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앞으로 영상 위해서 노력하는 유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, 자, 준비되셨죠? 준비되셨죠? 타자 십 시간 드릴게요. <laughs> 자, 마무리는 무리무리 됐네. 안녕. 다음에 봐요. 영상으로 다음 영상이에요.